다섯 번 딱 해볼게. 자주 나오는 옵션이 있어. 구성에 따라. 구성에 따라서 자주 나오는 옵션이 있다? 이건 맞는 것 같거든. 뭐가 나올지 한번 다섯 번 딱 해볼게. 취피, 극확, 극피일 때. 야, 심지어 똑같은 옵션이 두 줄 다 다 왔네. 주입 기술의 극대화, 주입 기술의 극대화. 이거는 제가 비슷한 링을 많이 돌려봐서 아는데 얘 진짜 자주 오는 친구긴 해요. 얘 자주 오긴 해요. 이렇게 바꿔서 돌려볼게요. 주입 기술 한번 바꿔보자. 한 번, 두 번, 물리피해, 근피해. 피해류 옵션이 많이 오죠. 물리피해, 근피해. 근피가 좋기 때문에 근피로 바꾸겠습니다. 근피 이십삼 점 오 좋은데? <clears throat> 한 번 더 해볼게요. 물리피해는 하변산입니다. 물리피해, 지속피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피해류 옵션만 오잖아? 이게 확률적으로 최생이 안 나오는 건 아니야. 내가 봤을 땐 안 나오는 게 절대 아니야. 그냥 레어 무기 이 원짜리 이런 거 많이 돌려봐서 아는데 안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얘는 피해 옵션이 많이 붙게 설계되어 있는 거야. 확률적으로. 그게 맞아. 근접 피해 범위는 내 무기의 사거리입니다. 레딧에서도 실험 결과 딱 그 말이라고. 어, 그거 레딧 링크 한번 주시면 또 같이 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영어지만. 지금 세 번 돌렸나요? 두 번 더 해볼게요. 봐봐. 봐봐. 피해만 나오잖아. 이게 피해만 나온다니까. 이런 류가 나옵니다. 우리는 여기다 최생을 붙이고 싶은데 더럽게 안 나와요. 자주 뜨는 옵션이 정해져 있어. 그러니까 좀 내가 봤을 때는 확률이 있는 것 같아. 피해류 옵션들이 우선 우선순위로 배정돼 있고 돌리다 보면 낮은 확률로 우리가 원하는 게 붙는 것 같아. 마지막 한 번 더 해볼게요. 지금까지 다 피해만 붙었죠? 이걸 우연의 일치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거 봐. 그냥 피해만 붙잖아. 그냥 다 피해만 붙잖아. 이게 one two day 우리가 돌려본 게 아니야. 내가 <laughs> 얼마나 많이 돌려봤어 나도. 그래서 극피 취약 생명 극확을 원하면 극확이 빠진 나머지 세 개 붙은 걸 구하는 게 좋다는 거야. 피해 집합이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아 진짜. 야 진짜 이런 거 우리가 알아내가고 있잖아요. 이런 걸 우리가 알아야 돼. 그래서 우리가 링을 하나 구하고 얻거나 주었을 때 아 이거는 생명력 붙이려면은 저기 등골이 부서지는 링이구나. 야 진짜 이걸 우리가 알아야 돼. 저 진짜 돌리면서 얼마나 많이 느꼈습니까. 보여줄게요. 자 여기도 똑같은 얘기가 있습니다. 인벤에도 제목 극확 max 반지 비싸게 사지 마세요. 마부 옵션은 정해져서 나옵니다. 레딧에 이미 실험 결과가 있었대요. 봐봐. 극대화 확률이 정해져 있었대.
근데 이거를 돌리면 극대 확률이 또 붙는 거야. 이거 많이 경험해봤죠? 아니 나 있는 옵션 왜 계속 주냐. 한번 읽어보자. 반지나 장갑을 사실 때 장갑은 공속 제외하고 스킬 옵션 극확 붙은 걸 사시고, 장갑은 반지는 극피 취피 붙은 걸로 사세요. 괜히 극확 붙여서 비싼 거 사지 마시고요. 반지에 극피 취피가 붙고 장갑에 스킬 옵션 극확이 붙었으면 반지는 마붓이 확정적으로 <laughs> 극확만, 장갑은 확정적으로 공속만 나오니 수치를 맞추시면 됩니다. 어쩐지 공속이 잘 나오더라. 이거 느껴봤을걸? 공속 생각보다 잘 붙어갖고 공속 붙일 때는 생각보다 고생 안 했어. 우리 많이 느끼는 거잖아? 양손 무기에는 모능이 더럽게 안 붙어요. 주스탯은 진짜 잘 와요. 자원 생성 여기 한번 붙어줬네. 원래 링 옵션이 이건가? 이거였나 보네. 취약 피해, 극대화 피해, 원거리적 피해. 확률상 극대화가 이만큼 잘 붙어. 보면은 몇 번을 지금 계속 촬영을 했나봐. 이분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laughs> 다섯 번. 항상 나오네. 극대화 확률은 백 퍼센트네. 어, 극대화 확률은 백 퍼센트네. 안 붙는 적이 없죠? 일곱 번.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지를 돌릴 때 정리를 하자면, 최생이 붙은 반지를 쓰고 싶다? 그러면 최생이 붙어있는 반지가 유리해. 근데 이거 진짜 내가 인형이 많으면 계속 보여줄 텐데 인형이 없어서 못 보여줘서 슬픈데 이거는 팩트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나 이거 모능 붙이는데 돈 많이 썼어요. 이것도 극피 치피 늦극피 달린 거 두 번 돌려서 극확을 붙였습니다. 잘 붙은 게 정해져 있어요. 근데 나는 운이 엄청 좋았던 것 같아. 제가 영상 하나 올렸던 거 기억나시죠? 극확, 극피, 행적이 으뜸인 반지 주워서 제가 이때도 한 삼십 번은 돌렸을 거예요. 그죠? 이거 꽤 많이 돌렸어요. 적게 돌리지 않았어요. 하루에 돌리다가 인형이 부족해서 다음날 또 돌렸어. 돈 모아서. 근데 최생이 붙어서 나오긴 했는데 그 동안에 딱 한 번 붙었어요. 최생이. 그 영상이 남아있어. 한 번 붙었어. 딱 한 번. 운이 엄청나게 좋았던 거야. 그러면 이것도 모능은 정복자 문양 때문입니다. 정복자를 열려면 마지막 칸에 뭐 어떤 걸 배치하냐에 따라 다른데, 여기 보시면 무법을 열고 싶으면 무법을 열고 싶으면 힘이 오백이십이 필요해요. 근데 이걸 안 열면 안 열면 방어도 백 먹고 끝나. 여기다 약화 박으면 이백이십오로 끝나. 근데 힘을 찍으면 사백오십이네. 두 배네. 이걸 안 먹고 어떻게 갑니까? 핵심 기술 피해 육십삼 퍼센트? 이건 지능이구나. 마지막 노드까지 열고 싶으면, 특히 요즘에 또 육문양도 많이 하죠. 여섯 번째 판 여신 분 있으면 알려주세요. 제가 안 열어봐서 모르겠는데 육백삼십이에요. 거봐, 육백삼십이래잖아. 그러면은 <laughs> 내가 주스탯이 아닌 거를, 난 도적인데 지능 육백삼십 어떻게 챙겨요? 도적이 지능 육백삼십 챙기려면 그 원소술사한테 지능 붙은 칼 사와야 돼.
원소나 강령한테 단검인데 단검이나 도검 있잖아. 단검이나 도검에 거긴 지능이 겁나 잘 붙어. 그러니까 드랍템이 잘 돼. 알 거예요. 아시죠? 원소나 강령은 취피, 극피, 지능 붙은 거 생각보다 먹을 수 있어. 도적은 지능 붙은 칼이 아예 안 나와. 아예 안 나와. 아예 그냥 본 적이 없어. 모능에 지능 붙은 칼을 주워와서 받아서 지능을 열지 않는 이상 모능으로 채워서 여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한 줄을 지능으로 채우겠냐 도적이. 극대 확률 올라가긴 하지만 모저랑 그 한 줄 아까운 거를 왜 지능을 넣어. 다시 보여줄게. 이거 사천팔, 이거 나 모능 붙이는데 린나경 칼이라서 싸게 붙이긴 했는데 사천팔백만 원이라니까? 이거 모능 붙이는데 이게 사천팔백만 원까지 내가 미쳐가지고 아 모능이 너무 안 붙네요. 그 모능 으뜸 띄우고 싶어서 내가 사천팔백 썼을 것 같아요? 여기 이때까지 돌렸을 것 같아요? 안 붙으니까. 안 나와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 여기 린나경이라고 있거든요. 각 부위, 각 지점별로 이런 형아들이 있어요. <laughs> 자, 일단 선조 무기를 주워왔죠. 넓게 봤을 때 한 사십까지, 사십 아래 풀옵션 칼이랑 비슷하다 보시면 돼요. 위력 차이 그냥 쉽게 생각하면. 그럼 이거를 이제 우리가 원하는 걸로 하나는 돌려서 쓸 수 있잖아. 도검이니까. 이거 돌리는데 육 원이야. 한 번 돌리는데 이게 아이템 판매가가 이 원이어가지고 내가 이거를 그래서 겁나게 많이 돌렸다니까. 모능 붙이고 싶어서. 좋은 무기가 내가 없었어가지고. 근데 이게 지금 얼마가 됐다? 사천팔백만 원이 됐다. 전설 위상을 바르니까 가격이 올라서 판매가가 오천, 오만 삼천 원이 되니까 이렇게 된 건데 한 번만 돌려볼게. 한 번만. 뭐 나오나 보자. <laughs> 설마 원큐에 모능 뜨는 거 아니야? 이거 민첩 계속 붙는 거 아세요? 이거 알아. 그냥 알아. 이거는 내가 얘기를 안 해도 알아. 이거 민첩 계속 붙어. 보여요? 민첩 육십삼 max거든요. 우리는 알고 있어. 많이 돌려봤기 때문에. 계속 돌리면 민첩 계속 붙어요. 미친 듯이 붙어요, 민첩만. 그래서 아니 민첩 그만 줘. 우린 모능이 필요해. 계속 이러잖아. 또 돌려도 민첩 붙어요. 보이시죠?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내 이정은 세 개나 사라졌습니다. 여러분들 어느 정도 이런 집단 지성을 우리가 같이 모아볼 때인 것 같아요. 음, 알고 계신 거 있으면은 공유해 주시고 알려주시고 공유합시다. 네.